자원순환 마을을 만들기 위해 모인 독산 사동 주민들의 열띤 토론 현장. 우리가 스스로 지키는 독산 사동. 올 한 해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저기 공개를 못한다며. 국회를 통해야 되기 때문에 공개를 못한대요.
비닐봉투 무상제공 실태조사를 위해 주민 이 인 일 조로 총 네 명이 탐문조사를 다녔습니다. 비닐봉투 무상제공 여부와 유료 판매 안내문 등 독산 사동엔 총 스물아홉 곳의 조사가 완료되었습니다.
아니 이거 재사용하고 앞으로 이 봉지가 앞으로 이제 십일 달부터는 이제 사용 못 한다니까 이걸 좀 사용 좀 해달라고 많이 이제 또, 또 다시 버리지 마시고 잘 냅뒀다가 또 가져오시고 또 가져가시고 이렇게 하시라고. 봉지는 앞으로 이제 못 쓰니까 이거 꼭 예, 재활용해가지고 꼭 가져오세요.
어, 저기에서도 내려오고 저쪽에서도 오고.
그러니까 여기가 지저분하니까 사람들이 계속 여기다 버리는 거야.
어, 여기 완전 쓰레기장이라니까?
아이고, 버리는 사람 따로, 치우는 사람 따로.
쓰레기장이야. 여기가 완전 매립지라고, 매립.
너무들 하네요.
그러니까 심한 데는 좀 이렇게 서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하니까.
무단투기 정말 어떻게 하면 좋죠? 아이들과 함께 벽을 예쁘게 칠해보면 어떨까요? 아이고, 비도 오는데 너네 진짜 고생했다. 벽화를 그릴 수 없는 공간엔 화단이나 버려진 스노보드로 의자를 만들어서 도시 광부들이 앉아서 쉬기도 하고 정거장에 분리배출을 하러 오는 주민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소통과 나눔을 하도록 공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한 달간 오십일 세대가 가정에서 나오는 폐기물 현황을 조사해 보았습니다.
사실 음식물 쓰레기랑 비닐이 너무 많다는 거 느꼈고 플라스틱이 너무 많아서 플라스틱 이- 이렇게 사소한 이런 것들도 다 사실 개별 포장된 것도 다 쓰레기잖아요. 그래서 플라스틱 안 쓰려고 <laughs> 안 쓰려고 최대한 노력하고 있고요.
무작위로 쓰레기 봉투를 뜯어 성상조사를 해보았습니다. 독산사동은 십일 퍼센트밖에 나오지 않았네요. 주민센터 학부모, 학생, 교사를 대상으로 업사이클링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모두의 행복한 표정에서 수업이 얼마나 재미있고 유익했는지 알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바다에 있는 해양 쓰레기를 이렇게 활용할 수 있, 있구나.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쓰레기를 활용해서 이제 재활용이라는 걸 계속 이용하겠다는 그런 다짐, 다짐을 했고, 진짜 재활용에 대해서 이렇게 긍정적인 건, 아니, 재활용이 이렇게 긍정적인지 몰랐고, 이런 좋은 지식을 알게 돼서 진짜, 진짜 유익한 활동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잘 왔고 진짜 좀 더 열심히 분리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와보니까 진짜 그 필요성이 느껴지더라고.
음.
진짜 분리를 잘해야겠다.
자원순환 지도를 만들기 위해 주민들이 독산 사동 곳곳을 돌아가며 조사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마을을 위해 발벗고 뛰어주는 주민이 있어 정말 행복합니다.